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죽지 않고 돌아온 배준배준티비. 자, 오늘은 저번 영상 블레이드볼에 얘기했던 오늘은 배드워즈를 찍어볼 거고요. 어, 참고로 키트는 바바리안이랑 리안 키트 샀습니다. 리안 먼저 써보고 내일도 키트 두 개, 한 개 정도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쟤는 이 해적이랑 라일라 아니면 프레이야를 살까 고민 중입니다. 솔직히 보면은 헤드헌터고 뭐고 로비가젯은 이, 전 이 스피릿 대거가 좀 좋더라고요. 아, 이블린도 한번 다시 써야 되는데. Go go! 아, 그리고 진짜 오늘이 금요일이네요. 와우. 오, 리안이 키트 스킨 괜히 꼈나? 키트가 좀, 아, 괜찮아요. 아, 오, 오, 에어리? 우리 팀 에어리 좀, 아, 핑크팀, 어, 블루팀, 어, 오렌지팀, 오, 야. 우리 팀 망했는데? 우리 팀 매치 망, 망했는데요? 이거 맞아? 난 오랜만에 클래식만 하다 럭블로 왔습니다. 제가 요즘에 럭블 안 하고 클래식 했던 이유가 그 뇌절이야, 솔직히. 그래서 럭블에서 막 일트에 막 레이지 블레이드 뜬 애들. 오, 초반부터 에메랄드. 어쨌든 막 럭블에서 초반부터 막 에메랄드, 아니 뭐 다이아 유지검, 막 레이지 블레이드 이런 거 뜨면 급반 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럭블 모드가 너무 뇌절이라 가지고 안, 하, 안 했던 건데, 근데 럭블 모드 안 하니까 조회수가 안 나와. 아니, 사람들은 내가 당하는 걸 보고 싶나봐. 아, 진짜 이 사람들이 나 당하는 걸 그렇게 좋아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회수가 잘 나오는 럭블 모드로. 넌 뭐야? 아, 뭐야! 나 왜 떨어져? 아, 뭐야! 있었어? 에헤이. 철검 정도는 빨리 맞출 수 있어요. 오, 근데 리안이 신키트거든요? 그나마. 아니, 근데 솔직히 배드워즈는 블레이드볼 좀 보고 배워야 돼. 이게 뭐야, 이게. 이 블레이드볼 신규 검 업데이트 할 때마다 그거 얼마나 화려하냐. 좀 배-, 보고 배워라, 배드워즈야. 이 자식! 죽어! 오, 뭐야! 아! 아, 뭐야. 한나가 있네. 아, 그럼 심지어 저게 내 킬 판정이 아니야? 에반데? 철 좀 버리고. 아니, 저게 내 킬 판정이 아니라고? 아니, 진짜 에반데?
아이고, 우리 팀. 아이고, 상대팀. 오, 뭐야, 이 대 일이요? 아, 철갑까지만 맞추고. 에어리 나갔어, 심지어. 이번 판, 이번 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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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침대 깨지면 바로 나갈게요, 이번 판. 아, 그냥 지금 나가자. 이거, 이거 망했어, 이번 판, 이거. 이번 판은 망했어. 어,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리안이랑 바바리안을 오늘 해보려고 했는데 귀찮아요. 이거 언제 합니까? 그러므로 오늘은 이블린을 써볼 거예요. 음와. 아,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제가 이제 백십육 승이 됐어요. 우리 십 승이었던 유비가 백십 승이 됐다고요. 뭐라고요? 저건 또 뭐야? 아, 네. 아, 아, 실화냐? 사십이 레벨 아두텐데 사십삼 레벨 그 이상한 슬라임 던지는. 괜찮아요. 제 이블린이라면, 오! 쟤 나갔다. 사십삼 렙. 제 이블린이라면 이것들을 모두 아마 타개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저 아데툰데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저 아데툰데 이블린. 저 아데툰데랑 이블린만 좀 조심하도록 할게요. 왜냐 방송. 요즘에 또 메타가 살짝씩 바뀌려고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초반 돌검 메타가 킬할 때는 좋은데 너무 잘 죽어. 진짜 너무 잘 죽어요. 초반에 가죽 갑옷 돌검 맞추는 게 킬하고 자원에는 효율적이긴 한데 문제는 너무 잘 주고 오히려 자원 소비량이 더 많은 것 같아. 어우, 이 혼자만 올라가나. 저 블럭 없는 불쌍한 사람을 생각하지도 않고. 저 럭구레만 눈이 멀어가지고 아주 저 저 저 저 이 자식아. 어, 니 혼자 그렇게 어? 보이드 갑옷을 뽑았. 와우. 니 운 좋다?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정부는 특히 앱스토어에서만 앱을 삼십 퍼센트까지 수수료를 반영해주고 세금을 징수해왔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두 개면 충분해. 어, 왜? 야, 친구? 아, 야! 진짜. 아, 우리 팀, 아. 아, 진짜 우리 팀 인성.
유럽에서는 이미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아, 우리 팀 인성이 지금, 어.
방지를 위해 만든
우리 팀 인성 실화냐? 아.
수수료도 낮췄습니다.
아니, 인성 레전드네.
Uh, will de facto uh, not make it in to reap the benefits uh, of the D M A.
친구 내려와봐.
Uh, is, uh, is what we will be
친구. 음, 이동하고 이속 늘린 다음에 여기서 죽여.
전 세계 매출 십 퍼센트가 자본금 매출가 됩니다.
어.
애플 측은 이번 제소는 애플 정체성은 경쟁 시장에서 차별화하는 원칙을 위협하는 것이라며 반박했습니다.
일로와. 아하이.
뉴욕에서 엠비씨 뉴스 김경아입니다.
이 자식.
파이낸스 피에프 사업 위기에 시달리고 있던 태영건설이 추가 건설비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 또다시 사월 이구설, 그러니까 총선 이후에 피에프 부실이 본격화될 거라는 우려가 나오자 금융당국이 관리가 가능하다면서 진단에 나섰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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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오, 죽을 뻔했어. 아, 뭐야! 안 돼! 안 돼! 내 점프 부츠.
이조 원이 넘는 규모의
유유유유. 내 점프 부츠 돌려내. 이 사탄도 울고 갈 나쁜.
공사비 삼천칠백억 원을
아니, 저 템 너무, 아. 아, 진짜 오늘.
연이자 칠 퍼센트 수준의 대출을 요구하고
에, 에이, 오늘, 오늘 이거 안 풀리네, 이거.
산업은행이 사 점 육 퍼센트 자금을 내주는 상황입니다.
오늘 망한 것 같은데. 아, 진짜. 아니, 우리 팀 뭐 하는 건데?
다른 사업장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부실공사, 부실공사, 이거, 이거 맞나?
퍼센트 이자를 요구하는 사업장 금리가 더 낮아지면
아, 우리 팀 아주 아름답다. 우리 팀 참 아름답네, 우리 팀.
나올 수 있다는 자금 지원 자체에 차질이 생길 수 있다는
진짜 아름답다 못해 눈이 썩을 것 같이 아름답다, 야.
에서 간격을 좁힌 상태지만 더 이상 진전이 없습니다. 전국 쉰아홉 개 사업장 가운데 태영에 대한 추가 건설비 지원을 거부한 상태입니다.
바게트는 네가 먹어도 돼. 먹어줘. 바게트 진짜,
모두 부동산 경기에 대한 비관적
바게트 쓸 바에 차라리 딴 무기를.
분명하듯 피에프 대출 연체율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어, 포치 나왔네.
지난해 금융권의 부동산 피에프 대출 잔액은 백삼십오조 육천억 원으로 금융권 피에프 연체율은 이 점 칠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이거, 이거 위험해. 친구야, 너 뭐해? 어, 뭐야? 아, 한나야?
부동산 피에프 대출을
아, 진짜 한나가 제일 짜증나.
연체율이 칠 퍼센트에 육박해 큰 손실만 오천오백오십구억
아니, 단검이 없으면 뭐해. 그냥 야미하게 킬을 뺏어먹는데.
당황하기도 했습니다. 중견 건설사들의 기업 회생절차 신청이 잇따르며 다시 자원 위기 금융당국은 관리가 가능한 수준이라면서도 과도한 피에프 금리와 연체에 대한 점검에 나섰습니다.
아, 진짜 한나가 키트 중에 제일 역겨워. 야, 친구야, 너 무슨 상대랑.
금리와 수수료 등이 대출 위험에 상응하여 공정과 상식의 차원에서 합리적으로
우와, 안 돼! 죽어버렸어.
건설업계의 금융부담.
우리 팀 할 수 있어!
금감원은 부실 사업장의 종류를 조정하면서 피에프 사업장 평가 기준과 제수장 협약 대상을 이르면 다음 달에 공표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오, 나이스 사과.
엠비씨 뉴스 김혜영.
오, 나이스 낫. 오, nice void.
칠 년 전 네덜란드로 입양됐던 한 남성이 한국에서 생활고를 겪다가 숨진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오케이. 오, 뭐야 이거. 슝.
천구백육십구 년
일 대일 절대 못 이기는 낫.
인데요. 돌아온 조국에서 그는 왜 그토록 외롭게 생을 마감하게 된 건지 김지성 기자가 그의 삶을 따라가봤습니다.
어이.
영정사진 속 남성의 이름은 문영 호스트라. 한국 이름과 네덜란드 성씨를 합친 이름입니다.
뚱뚱뚱.
천구백육십구 년
롤라왈 활을 안 쓰는데 어떡해. 미안해.
다섯 살 때 입양돼
나 활을 잘 안 써.
하지만 그는
안 돼. 나 저거 먹어야 돼. 먹고, 아니, 진짜 억까.
코리아 돌아왔습니다.
으, 참자. 그래도 블레이드 볼 그 뒤에서 랩 쳐오는 거보단 낫다, 이게.
That because this is our country.
아니, 진짜 우리 팀 티어 일을 안 올리냐, 어떡해. 우리 팀 어떻게 티어 일을 안 올려요.
자치행거로 일을 했지만 가난은 그림자처럼
진짜 아름다운 우리 팀 티어 일을 안 올려요.
The night shift, and in the last
아, 진짜 아름답다, 우리 팀.
he uh, was cleaning building.
여러분들, 우리 팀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씨는 의식을 잃지 않았.
티어를 죽어도 안 올리는 우리 팀 정말 아름, 아름,
생활고에 시달리던 그가
답지 않아요?
보증금 없는 월세 십오만 원.
와, 티어도 안 맞추는 우리 팀 진짜 아름답다, 아름다워.
문영 씨는 고시원 이 층의 방문 앞에서 쓰러졌고 이를 이웃 주민이 발견하고
야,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심장마비였습니다.
대단하죠, 우리 팀.
그래서 큰 소리가 나갖고 그러고 누워있더라고요.
우리 근처에 나왔네요.
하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좀 먹으러 가볼게요, 럭키블럭을.
수십 년 왕래도 없던 네덜란드 씨는 일거하지 않겠다는 뜻을 전해왔습니다.
제발 낫더라, 낫. 그럼 뭐가 뜰까? 블랙홀.
유영고 정예가
친구야, 제발, 제발 팀킬만 하지 말자.
한국에 돌아와 정착한 사람은 천 명 남짓으로 추정됩니다.
이거 먹고. 어, 나 떴다. 나 떠도 말이죠.
일각에선 시스템 정화와 함께 이들의 적응을 도울 수 있는 실질적인 대책이 목소리도 나옵니다.
어이? 또 낫이야?
엠비씨 뉴스 김지성입니다.
닭? 줄 낫을 공격 무기로 쓸 생각은 하나도 없어요.
포진했습니다. 축구대표팀이 이후 열린 첫
아유, 저거 제가 뺏어먹겠다. 어! 진짜 억까잖아요. 선생님! 억까야!
경기력 면에서는 아쉬움이 큰
야, 배드워즈! 오, 블랙홀을 가둬버렸구만요. 내가 도와줄게. 점프가 안 먹! 에헤이, 이거, 이거, 어, 억까네, 이거. 두두두두두두두루루루. 아니, 오랜만에 이블린 한번 써보려고 했는데, 아, 철갑이라도 맞춰야 되나? 야, 우리, 우리 팀 티어 이를 죽어도 안 올려요. 쓸데없는 것만 겁나 많이 올리지. 우리 팀 진짜 아름답다. 너무너무 아름답다. 어떡하냐.
전반 사십이 분 손흥민의 상대골마저 지키지 못해
진짜 너무 아름답다, 우리 팀. 어떻게 이렇게나 아름다울 수가.
개나 퍼부었지만 역시 결정력이 아쉬웠고
어, 이거 핵, 핵, 핵가스 아니야, 이거?
황선홍 감독은 짧은 준비 기간을 탓하기에
우리 팀 진짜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 어떡해. 나 우리 팀이 아름다워. 너무, 너무, 너무. 진짜. 가디언이 나도 잡지를 하나, 잡지를. 제발, 친구.
모두가 하나로 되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다라는 말.
자, 우리 팀 너무 아름다워, 진짜. 티어를 안 올리는 모습. 너무 아름답다.
대표팀은 오늘 바로 출국해 오는 이십육 일 태국과의
여러분들, 이런 제가 불쌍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제발 한 번씩만. <laughs> 제발. 아니, 우리 팀 진짜 노답이야. 얘들아, 한나야, 너 이십오 렙까지 어떻게 올라왔어? 너네 버스 탔지, 이것들아.
상태에서 한화 류현진의 복귀를
아니, 맞음, 너네 맞으면서 안 컸지. 너네 편하게 애들이 해, 해줬지. 일로와.
일주일 동안 온갖 팬을 통해 유니드의 야구 열기를 남기고 떠난 엘에이 다저스와 이천이십사 시즌 개막
안녕? 오, 콤보 뭐야지? 오, 콤보 잘, 잘 넣네, 친구.
선수들에게도
근데 검 차이는 안 돼.
그 기를 받아서 다음날
친구야, 방금 그 싸움 무슨 싸움이었는지 아니? 지금
남타자님
다이아 갑옷 입은 레블과 다이아 갑옷 입은 다이아몬드 칼이 싸우는 그런 수준이었어, 친구야, 거의.
그만큼 힘있고 또 더 큰 꿈을
오, 나이스. 기모지. 오, 무려 스피드 바이가 떴네요.
세계를 지켜세봅니다.
어느 최순실과
스펙트럼! 아, 참나.
김태균 선수라면 칠 년 뒤, 팔 년 뒤에는
가지가지 한다, 이제. 야, 억까도 이제 가지가지 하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야, 이제 하다 하다가 럭블 까는데 스펙트럼 맞아 죽는 신박한 억까도 당하는 거야? 신기하다, 진짜 이제.
많이 봐왔던
뭐지? 세상이 날 몰카하는 건가, 이 생각이.
열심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오늘 진짜 금요일 아니었으면 터졌을 텐데. 우리 팀 저기서 철 맛있게 먹고 가나 본데? 우리 팀 하나는 또 잠수해요.
엔비에이 댈러스의 팀플레이입니다. 돈치치의 몸을 날린 수비부터
너 안 남았지, 우리 팀.
말 그대로 작품이네요. 금요일 밤 스포츠 뉴스였습니다.
슝. 아! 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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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참, 피가 없어요. 이거 뭐야, 이게. 역, 역으로 짱돌을 맞았는데, 내가? 야, 여기가 너무 다른데? 아, 여기 인챈트 좀 열어놓을게요. 인챈트 좀 열고. 아, 진짜 머리가 아프다.
잇몸병 아파본 사람은 압니다.
뭐야.
겉과 속이 전부
쟤 뭐야. 풍선 타고 올라오네. 겁없이.
염증이 깊어지고
이거 뭐야. 이 두꺼비는 도대체 뭔 능력이야.
잇몸병은
이 자식.
건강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많이 키우는
오오오오오오오. 오오, 암살당할 뻔했어.
좀 체험입니다. 여행 가세요? 저는 꼭 한번 키워보세요. 골프와 인생에서
좋았어, 우리 팀. 야, 이게 죽네. 우리 팀 정말 게임 못한다. 근데 이 두꺼비는 도대체 뭐야? 요즘에 너무 잘 나오던데, 이 두꺼비.
태풍 때문에 수도권에 비가 시작됐습니다.
어, 풍선이다.
오늘 바람이 매우 강합니다.
아싸, 풍선.
강풍주의보 지역인 전남 강풍에 청옥 스케일이 꺾이는 곳이 많습니다.
어, 해머 필요 없어. 어, 쟤 티어 쓰리다. 달다. 오렌지 조금 다네요.
정상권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렌지 달다.
내일 새벽까지 곳에 따라 벼락과
빨리 석궁을 맞추고 싶은데 뜻처럼 될지 모르겠네.
부산 강릉은 이후에 최고
석궁을 맞춰야 제가 원거리에서도 뭘 하든지 말든지 하거든요.
동안 경기 시간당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쏟아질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긴 밝겠지.
기상청은 이번 비로 인한 관련 사고에도
석궁 좀 빨리 맞출게요. 에메랄드 젠을 좀 돌면서 석궁을 맞춰보겠습니다.
위성 영상을 보시면 대부분 지방에 영향을 주고 있고요. 내일 오전
이거 우리 팀의 습격, 습격, 습격 흔적 아니니?
내일 아침 중부 서해안과 시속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우리 팀 꽤 열심히 했네.
남해 지방은 저녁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내일은 아침에도 추울 것 같습니다.
살려줘!
서울의 최저 기온이 팔 도에서 십삼 도를 보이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십팔 도, 광주 십사 도, 대구 이십삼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안 돼!
금요일 뉴스데스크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이렇게 죽을 순 없다. 안 돼! 이게 뭐야!
비렉스 안마베개 어떤 점
이게 완전 설상가상으로잖아.
눕자마자 알게 되죠. 주무름과 두드림까지 되는 건 차원이 다르니까. 안마 강도는 물론 부터 강력함까지 선택만 하세요.
아니, 이게 바로 설상가상이지. 에반데?
사용도 섬세함은 기본이죠.
우리 팀 있나? 없어, 심지어. 우리 팀도 없어.
비렉스 안마베개
야, 이게 뭐니?
다르죠. 기억하세요.
최악이다, 진짜.
이백 얼마는 코일 리얼. 이 놀라운 차이를 직접 체험해보세요.
죽었니? 안 죽었네.
성정을 넘어 안심까지, 안심을 넘어 결국 작품.
됐다!
모두와 만든 작품.
잘가, 죽어라!
올데이. 봄바람 좋아.
죽어!
봄비
내 킬 아니니, 설마?
봄밤 좋아. 트와이스와 함께 봄의 전기를 만나고 싶어서.
아, 뭐야, 저기 없네.
케이트 신선
와, 잠깐만요. 지금 이거,
주시? 프라다 신발은 집에서 하는
아, 죽었고. 제발.
프라다 치킨.
저 애매감 뭐야?
성공을 만들어내는 자는 약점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극복해내는 사람이다.
레벨도 있다.
당당하게 앞을 향해. 하이모.
맞아.
비밀번호를 보면 똘똘 뭉치는 크루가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에요. 미소천사 크루, 슈퍼맘 크루,
어, 무섭다, 이제. 이제 티어 쓰리 맞췄네, 우리. 아니네, 티어 쓰리도 아니네.
크루까지. 학력, 나이, 국적 차별 없이 채용하는 곳이거든요.
어, 됐다. 다이아칼 일단 맞췄고요.
시작했어요. 다양한 사람들과 성장하는 매장을 만들고 싶어요. 나의 자부심이 되는 곳, 다이나믹 베러 맥도날드.
어딨냐? 락불. 마시고.
스케쳐스. 편안함은 힘이 세다. 늘 준비되어 있는 나로,
오, 무서워.
나로, 새롭게 도전하는 나로 만들어주니까. 편안함의 힘으로 스케쳐스 핸즈프리 슬리퍼스.
오.
생활의 A to Z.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알파벳으로 가득해. 자산관리 필요하지. 우리는 다 먹었어?
에. 제발 친구, 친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당신이 누구든 무엇을 원하든 우리 금융
돼버렸다고.
우리은행.
어?
확실히 나이가 드니까 체지방 관리가 힘들더라고요.
이게 도와주니까 힘들지가 않았어요. 이거 보세요. 라인 보여요? 이걸로 저도 성공했다니까요. 어, 예쁘겠다. 신봉선 다이어트를 검색하세요.
오, 우리 팀. 우리 팀 다 없어. 다 죽었어, 지금. 우리 팀 지금 아주 아름답게 다 죽어버렸어요.
앞으로
아, 저기 휴즈 있는데. 까?
봄토 전해드립니다.
저 까야 되나? 저거 먹으면 인생 역전 가능할 것 같은데.
햇빛 가리는 것보다 잡티 가리는 게 더 어려워서. 고민.
좋았어.
메이크업 고민 시에 아름다움을 즐기는 쉽고 새로운 메소드.
우선.
메리소드. 기대해도 좋아.
오, 무섭다.
새롭게 창단했습니다.
근데 제이드 망치 빼고 새로 뜬 게 없는데?
인사까지.
이게 뭐예요? 이, 이, 이런, 이런, 이런 게 휴, 휴즈럭불?
소파는 관리가 어렵다는 사실.
근데 몇 불로
에스더가
저런 걸 하냐?
소파에
오, 무섭다.
에스더.
욕실 청소 힘들지? 엄마, 요즘에 진짜 뿌리고 헹구기만 하면 세정, 살균, 곰팡이 제거까지 한 번에 된다?
오, 여러분들, 이거 죽으면 바로 영상 끌 거거든요?
실장도
엠지 새마을 금고의 박영자 할머니, 최종훈 과장님, 이유진 어머니, 이천삼백만 당신이 우리의 뿌리임을 잘 알기에 엠지가
근데 지금 제가 쉽게 안 죽어요. 오이, 무서워라.
엠지 새마을
오, 오이, 오이야, 오이야.
싶은데
오야, 이거 떨린다, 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아, 근데 지금 보면은, 빌드, 라인업이 지금.
나 누군지 알겠어?
경기도 소 절도범 검거율 일 년 연속 일 위. 경서방이 미친놈 아니야?
나쁜 짓 한 놈들은 백살을 처먹어도 나한텐 애새끼라고. 도자견도 물어뜯는 김상진. 아, 범인 체포할 때 그냥 물어뜯으면
어? 근데 나 왜 이렇게 휴즈럭굴 많이 까냐?
너 우리 반으로 알아? 나쁜 놈들 계속 물어뜯는
레블! 오케이, 레블!
저 정도 선임이면 장정 열댓 명을 내다 보겠다.
레블 떴다! 레블 떴다.
그리고 귀신이 경찰이 비오나를 보내. 너 영문이 말줄 알지?
이것들아, 레블이다.
우리 반으로 올래?
어떻니? 아, 제노.
너같은 쓰레기 새끼를 잡은 데서 얻을 돈이 있어.
나이스.
어떤 식으로든 언젠가 돌려받을 게 있다.
오, 떨려. 치즈럭불만 지금 세 개를 깠어요. 어, 근데 풍선이 나와야 될 텐데. 풍선이 왜 안 나오냐. 풍선아 나와줘 제발. 그 심지어 이거 클래식이어가지고 블록도 좁혀서 온단 말이에요. 아니 이거 어떡해. 지금, 지금 상황이 이게 맞나? 와, 지금 무섭다. 이십일 분부터 이제 조여올 텐데. 생존율을 높이려면은 풍선을 찾아야 되는데 빨리 풍선. 짚라인 말고 유지 말고 바나나 말고 풍선. 저기도 휴지가 있네. 왜 이렇게 내 눈에 휴지가 많이 보이지? 엔더펄.
지금은 하이뮨 시대. 한양류 단백질에 정상적인 소화를 고려한 설계까지.
와, 무섭다 이거. 와, 잠깐만.
하이뮨이죠.
너무 쫄깃한데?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
너무 쫄깃한데 이거?
대한민국 가전 경제를 위해 새롭게 창단했습니다. 인터넷 티비 가전
와, 잠깐만. 제발 얘들아 풍선.
이제 눈가 주름을 위해 에스지 이지클레어가 있습니다.
제발 풍선.
눈가 주름 팔십구 점 삼 퍼센트 개선에 도움.
아니 유도장돌 말고 풍선.
눈을 쓰세요. 눈가 주름 개선 의료기기 이지클레어.
너에게 컨디션을 건넸다.
오, 잠깐만, 이걸 죽여?
사랑에 빠진
에메랄드 다이아 칠십 개 뭐지?
다시 도전할 너에게 컨디션으로 건네온 한결같은 마음. 당신의 숙취의 일 등으로.
칠십 개?
근시는 어릴 때부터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이오 스마트 딘 테크놀로지로 근시를 예방하고 눈을 놓칠 수 있습니다.
자, 이것만 잠깐만 넣자.
어린이 근시 진행에서 의료기기 안경렌즈 마이오.
이십 개라. 이거 지금 잘하면 가능해요.
필 때 나가는
제발 이길 때까지만 시간이 남아도면 좋겠네요.
과 인생에서
아, 이거 이기면 진짜 레전드인데?
컬러 골프웨어 골파스텔.
일단 죽을 때까지만 녹화 켜볼게요.
주시? 드라마 같은 달은 오직 백 퍼센트 국내산 통다리살만 사용합니다.
아니, 진짜. 아, 이, 아니, 이게 어딨어. 이렇게 죽는 게. 아, 진짜 억까네. 여러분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빠이.